아직도 물만 내리는 정수기? 아니, ThinQ하는 정수기. 필터 언제 바꿨더라? 미리미리 알려줄게요. 물은 얼마나 마신 거지? 데이터로 보여줄게요. 살균은 제대로 되는 건가? 투명하게 보여줄게요. ThinQ를 모르면 정수기 반밖에 못 쓰는 꼴. 지금 바로 등록해볼까요?
딱 삼 단계로 끝나는 정수기 등록. 지금 시작해볼까요? 스텝 일. 홈 화면에서 제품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스텝 이. 제품 리스트에서 정수기를 선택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가이드에 따라 와이파이를 연결해주세요. 이렇게 삼 단계면 제품 등록 완료. 이제 홈 화면에 정수기가 보이시죠? 지금부터 더 편리한 ThinQ 생활이 시작됩니다.